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하반기로 연기됐던 2022년 경기도 종합체육대회의 개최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용인시는 경기도 체육대회 및 장애인 체육대회를 8월 말부터 9월 초까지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인시는 8월 25일부터 27일까지 제68회 경기도 체육대회를, 9월 1일부터 3일까지 제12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4월에 열릴 계획이었으나 오미크론 확산세로 경기도와의 논의를 거쳐 개최일을 최종 결정했습니다. 또 시에서 9월 초 개최 예정이었던 제3회 경기도 어울림체육대회 일정도 9월 23일부터 24일로 변경됐습니다. 그동안 시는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조직위원회를 출범하고 대회에 참가하는 도내 31개 시군 서포터즈를 조직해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체육시설 개선, 경기장 점검과 아울러 대회 최초로 진행하는 개회식 TV 중계와 AI 스포츠 중계 시스템 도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2022년 경기종합체육대회는 제68회 경기도체육대회, 제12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에 이어 제3회 경기도 어울림체육대회, 경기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제33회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 순으로 열립니다. 14일 오산시 오색시장입니다. 이날 오색시장 아케이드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곽상욱 오산시장과 장인수 오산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지역 주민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아케이드 공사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 테이프 커팅, 시설 라운딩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숙원 사업이었어요. 오색시장이 발전하는데 함께 할 수
오색시장 아케이드는 기존에 설치된 아케이드 시설을 연장하는 형태로 조성됐으며 기존 995m 규모에서 135m 늘어나 총 1130m 규모로 확대됐습니다. 한편 오산시는 아케이드 미설치로 매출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오색시장 맘스거리 활성화를 위해 지난 2018년부터 경기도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2020년 말 사업이 최종 선정돼 도비 12억 원을 지원받아 총 사업비 25억 원으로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조성된 아케이드는 비, 햇빛 가림 시설과 조명, 간판, 도로공사 등이 함께 추진돼 더욱 쾌적하고 안전한 시설이 됐습니다. 곽상욱 오산시장은 앞으로도 오산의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YBC뉴스 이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우리는 지금 크고 작은 길을 새롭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따뜻한 도시, 함께하는 공동체. 꿈꾸는 도시, 더 나은 미래. 상상력의 도시, 무한한 가능성. 편안한 도시, 모두의 안전. 즐거운 도시, 소소한 행복. 더불어 사는 풍요로운 안성. 안성 올투게더.